이제 경기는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공격으로 이어드리겠습니다. 자, 팔 회 말을 향하고 있는데 바람이 조금 경기 시작할 때보다 많이 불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자, 올 시즌 에스케이 마운드의 일원들이 어, 모여 있습니다. 자, 오늘 경기 경기장을 찾기를 잘했다, 행복한 표정이 좀 보이는 에스케이 팬들인데요.
<laughs> 어, 지금 뭐 점수차에도 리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행복할 수밖에 없죠. 뭐 선수들도 가까이 볼 수가 있고요.
네, 그렇죠. 아, 이제는 일어서서 경기를 또 직접 관전을 하고 있는 윤영주 캐스터와 민훈기 해설위원입니다.
그러니까 선수들이랑 많은 지금 이야기를 나누는 것 같아요.
음, 한화이글스의 마운드는 정우람 선수가 이어받았습니다. 한화이글스가 지난 시즌도 좀 어려운 시즌을 보냈지만 정우람 선수는 자신의 몫을 잘 또 해냈던 시즌이었었고요.
그렇죠. 뭐 자기 관리를 잘하는 선수고 또 올 시즌만큼은 지난 시즌 십일월 달서부터 준비를 착실하게 잘 해나는 선수거든요.
네. 자, 이제 송진우 코치 그리고 한용덕 감독과 함께 아, 이번 시즌을 또 꾸려가게 될 텐데, 자, 송진우 코치의 또 마운드 운영이 궁금해지는 이번 시즌입니다. 타석은 김강민 일 번 타자. 초구는 몸쪽 깊게 원볼 노 스트라이크. 오늘 첫 타석 삼진 물러났던 김강민. 뒤쪽에 파울.
자, 스윙은 시원시원하게 돌리네요.
네.
그러니까 김강민 선수도 스윙은 시원시원하게 돌리는 건 맞습니다만 카운트에 따라서 또 루상의 주자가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스윙은 바뀔 필요는 있다는 거예요.
네. 자, 어느덧 김강민 선수도 이제 사 년 에프에이 계약을 맺었는데 올 시즌이 마지막 해입니다.
그렇습니다.
볼카운트 원앤원. 날카로운 타구 좌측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좌익수 옆쪽에 파울.
<laughs> 그런 거 보면 세월이 빨라요.
그렇죠.
김강민 선수 에프에이 한지 엊그제 같은데 바로 또 올 시즌에 새롭게 에프에이를 할 수 있는 시즌이잖아요.
네. 최정 선수도 이제 마찬가지고요.
맞습니다.
자, 전성기 시절에 보여줬던 뭐 짐승이라는 별명이 이 선수의 엄청난 운동 능력을 또 말해주는 별명일 텐데요.
자, 수비력에서만큼은 첫 스타트가 가장 빠른 선수가 김강민 선수예요.
네, 어깨도 또 상당히 강한 선수였고요.
맞습니다.
바깥쪽 투앤투. 이제 유소년 아이들에게 야구 봉사를 이제 가끔 비시즌에 떠나기도 하는데 이제 본인을 못 알아볼까봐 걱정이 된다, 올해 더 잘해야 된다, 이런 농담을 했던 김강민 선수입니다. <laughs> 볼카운트 투 앤 투. 다시 왼쪽으로 높게 파울입니다.
그러니까 정우람 선수가 오늘 경기를 보시면 컨셉이 있어요. 그러니까 변화구를 던지기보다는 좌우의 폭을 좀 직구만 가지고 연습하는 듯한 느낌이 있거든요.
네.
자, 지금 김강민 선수를 상대로 해서도 몸쪽과 바깥쪽을 자유자재로 지금 사용하고 있어요.
볼카운트 투 앤 투. 자, 이번에도 빠른 공인데요. 풀카운트.
지금 한 개도 변화구를 <laughs> 던지지 않아요.
그렇죠.
정우람 선수는 위닝샷은 체인지업이잖아요.
네. 자, 또 한 번 빠른 공이 들어갈지. 쓰리 투 풀카운트. 자, 이번에는 속였군요. 빠른 공만 던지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자, 마지막 순간에서 자신의 주무기를 사용하네요.
네. 강민이 형 너무 오래 있었어 라는 뜻인 것 같은데요. <laughs> 자, 김강민을 삼진 돌려 세우면서 원아웃. 타자 입장에서는 조금 야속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렇죠. 지금 뭐 김강민 선수가 아직까지 제 페이스가 아니거든요.
네. 자, 날카로운 타구 왼쪽 다시 파울.
뭐 이제는 김강민 선수도 그렇고 박정권 선수랑도 이야기를 해보면 위기감이 있어요.
네.
근데 그 위기감이 있는 팀이 좋은 팀이에요.
본인을 또 더 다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되잖아요.
그렇죠.
네. 자, 박정권, 김강민, 아, 나이를 먹어가고 있지만 이 선수는 시간을 거꾸로 먹고 있는 선수입니다. 나주환 선수인데요.
나주환 선수는 앞선 경기에서도 홈런을 기록했거든요.
네. 지난 시즌에 보여줬던 엄청난 홈런 페이스, 뭐 연봉이 올해 두 배가 됐습니다. <laughs> 일억 오천에서 삼억이 된 선수인데요.
그러니까 나주환 선수랑도 이야기를 해봤을 때는 박성수 선수가 올 시즌에 너무 좋아졌기 때문에 어, 자신도 지금 위태위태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바깥쪽 삼진! 절묘한 제구로 삼진을 잡아내고 있는 정우람. 투아웃.
자, 엄대영 선수가 지금 요구한 코스대로 정말 정확하게 제구가 되네요.
네.
저런 식으로 제구가 되면 야구가 참 재밌을 것 같아요.
음, 타자 입장에서는 참 답답할 것 같고요.
<laughs> 그렇죠.
네. 자, 직접 위치를 확인하고 이제 돌아간 나주환 선수입니다. 자, 투아웃이 됐고요. 투아웃 주자 없이 타석은 삼 번 타자 이제 박정권 선수가 들어와 있습니다.
자, 박정권 선수도 어느 때보다 이제 더 열심히 캠프를 소화하고 있는데요. 아, 사실은 십이월과 일월 비시즌 때 체력을 만드는 연습을 많이 했는데 이번 시즌은 배트를 좀 많이 잡으면서 기술적인 연습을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올 시즌 나와야 되는데요. <laughs> 아직까지는 캠프에서의 경기력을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그 결과물이 나오지는 않고 있어요.
네. 팔십일 년생 서른여덟 살 우리 나이로 이제 베테랑 박정권 선수입니다.
적지 않은 나이죠.
그렇죠.
하지만 박정권 선수가 항상 이야기하는 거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이야기를 했어요.
음.
그럼 결과를 보여줘야 <laughs> 된다는 거죠. <laughs>
<laughs> 자, 보여줄 수 있을까요? 잘 맞힌 타구 뻗어갑니다. 센터 쪽 중견수 뒤로. 마지막 아웃 카운트를 잡아냈습니다. 삼진 두 개와 뜬공 한 개, 정우람의 피칭은 세 타자로 이닝을 지워내고 있습니다. 경기는 구 회 초로 이어집니다.